조선의 재기는 바다로부터 시작되었다. 이순신, 원균, 이억기 등의 삼도연합 조선 수군은 개전 초부터 일본 수군에게 막대한 타격을 입혔다. 보급품과 지원병을 받을 수 없게 된 일본의 육군은 고립되기 시작했으며 조선의 수군은 육군이 반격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일본의 수군은 대규모의 함대와 병력을 동원해 조선 수군의 본거지인 한산도를 공격하려 했다. 남해의 제해권을 확보하기 위한 두 나라 간의 대규모 해전이 시작된 것이다. 일본군 함대를 격파하고 본거지를 파괴하라.
훈련. 생산. 이동. 이동.
예.
수확.
예.
이동.
예.
이동. 훈련 완료.
예.
이동.
예.
이동. 생산 완료.
예.
이동. 이동.
예.
이동.
예.
이동.
예. 예.
훈련 완료. 수확.
예.
수확.
예.
이동.
예.
이동. 이동.
예. 예.
이동. 건설.
예.
이동. 생산. 훈련.
예.
이동. 이동. 훈련 완료.
예.
수확. 생산 완료. 훈련. 이동. 건설 완료.
이동.
이동. 이동. 이동.
예.
수확. 수확.
예.
수확. 이동. 훈련 완료. 이동. 이동. 생산.
예.
수확. 훈련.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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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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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완료. 생산 완료.
예.
수확. 이동. 생산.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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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 이동. 훈련 완료. 이동. 훈련.
예.
수확. 생산 완료. 이동. 이동.
예.
훈련 완료.
예.
이동. 이동.
예.
수확.
예.
수확.
예. 예. 예.
수확.
예.
수확. 훈련. 생산.
예.
수확. 이동. 이동. 공격. 이동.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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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공격. 이동. 훈련 완료. 공격. 공격. 생산 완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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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수리. 수리. 수리.
예.
수확.
예.
이동. 건설. 훈련. 생산. 공격. 이동. 공격. 이동. 공격. 공격. 훈련 완료. 수리. 생산 완료. 공격. 이동. 수리. 이동.
예, 예.
수확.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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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동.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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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건설 완료. 수리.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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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생산. 생산. 수리. 이동. 공격.
공격. 이동, 이동. 생산 완료. 수리. 생산 완료. 이동, 생산. 이동. 공격. 이동. 수리. 공격. 수리. 공격. 생산 이동, 완료. 이동. 이동. 수리. 이동. 공격. 수리. 수리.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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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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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수리. 이동. 이동. 생산. 생산. 수리. 공격. 이동. 이동. 수리. 생산 완료. 생산 완료. 공격. 수리. 이동. 수리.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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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예.
수확. 공격. 이동. 이동. 공격. 이동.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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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수리.
수리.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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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동, 공격. 수리. 이동, 이동. 수리. 이동, 공격. 공격, 수리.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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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확.
예. 예.
이동, 수리. 공격.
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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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확.
예. 예. 예.
해체.
예.
이동, 수리, 수리. 이동,
예.
이동, 이동.
예.
이동. 이동. 하차.
예.
이동. 건설.
예. 예.
건설.
예.
이동, 이동.
예.
공격. 이동,
예.
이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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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동.
예.
수리.
예.
이동. 수리. 공격. 건설 완료. 이동. 공격. 공격. 이동. 이동. 공격. 수리. 이동. 공격. 수리.
공격. 수리. 이동. 훈련. 취소. 훈련. 수리.
예.
이동. 훈련 완료. 건설. 훈련.
예.
이동.
예.
이동. 이동. 훈련 완료. 훈련.
예.
이동. 이동. 이동.
예.
이동. 공격.
예, 예, 예.
이동. 훈련 완료.
예.
이동. 공격.
예.
이동. 훈련.
예.
이동. 공격. 공격. 건설 완료.
공격. 예.
공격. 수리. 훈련 완료. 공격. 훈련.
예.
이동.
예.
이동.
예.
이동. 공격.
예.
훈련 완료. 수리.
예.
공격. 훈련. 훈련.
예.
이동.
예.
이동. 공격. 훈련 완료.
예.
이동. 훈련. 훈련.
예.
이동.
예.
이동. 공격.
예.
이동.
예.
이동. 이동. 훈련 완료. 훈련.
예. 예. 예.
이동. 이동.
예.
이동. 이동. 공격. 훈련 완료.
예.
공격. 공격.
예. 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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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동. 이동.
예.
공격.
예.
이동.